오늘은 대요리 문답 제백사십오 문답 아홉 번째 계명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제구 계명에서 금지된 죄는 무엇인가? 답을 한번 보시면 제구 계명에서 금지된 죄는 우리 자신의 것과 마찬가지로 이웃이 지닌 진실과 좋은 평판을 특히 공적 재판 사건에서 해치는 모든 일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 금지된 명령이 주로 적용되는 장소가 재판정이다 하는 말입니다. 우리 일상에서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일상에서 적용되는 것하고 또 재판정에서 적용되는 것하고 조금 차이가 있겠죠. 네, 그것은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그것은 거짓 증거를 제공하고 위증을 시키고 고의적으로 나와서 악한 소송을 변호하고 진실을 외면하고 억압함이며 불의한 판결을 하고 요까지. 요것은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한꺼번에 이제 제가 다 읽었지만 요 한꺼번에 이러한 이 내용이 나오는 장면이 그 열왕기상 이십일 장입니까? 나봇의 포도원, 그죠? 나봇의 포도원을 이 아합이 탐내잖아요. 아합이 보니까 나봇의 포도원이 자기의 궁정과 아주 가까운 겁니다. 그래서 저 포도원을 다 밀어버리고 채소밭을 만들면 참 좋겠다, 편리하겠다. 그래서 나봇에게 가서 그것을 나한테 넘겨라. 내가 좋은 값을 주고 뭐 사든지 아니면 내가 더 좋은 포도원 줄게. 근데 원래 이스라엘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을 함부로 버리고 떠날 수 없기 때문에 나봇이 거절을 하죠. 아합이 물론 뭐 불신자입니다. 하나님을 잘 이렇게 뭐 섬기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명목상 그래도 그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 나라의 왕이기 때문에 그 불법적으로 빼앗지는 못하고 이제 드러누워 버린 거죠. 그것을 이제 이세벨이 봅니다. 이세벨이 보고서 뭐 이스라엘 왕이 뭐 이 정도도 뭐 못합니까? 뭐 그런 식으로, 그죠? 그렇게 하고는 이세벨이 이제 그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를 쓰죠. 그 성의 귀족들과 장로들에게 편지를 써서 거짓 증거를 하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이세벨이 지금 시킨 게 뭡니까? 거짓 증거를 제공한 거죠. 네, 그죠? 위증을 시킵니다. 이 제사장, 이 귀족들이, 그죠? 누구를? 악한 사람들 두 사람, 두세 사람이 증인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악한 사람 두 사람을 데려와서 나봇이 왕과 하나님을 저주하였다. 위증을 합니다. 이게 돌로 저주입니다. 위증을 시키고.
고의적으로 나와서 악한 소송을 변호하고, 이것은 뭐 그 나봇의 포도원 사건을 통해서 뭐 이 정도 알 수 있지만 또 이것은 오늘 현대 사회에서 또 자주 일어나는 일입니다. 악한 소송을 변호하는 것. 그러니까 변호사들은 뭐 돈이 돈이 되면 하죠. 그 인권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살인자도 변호받을 인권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인권 뭐 그 안에서 그죠, 이 변호를 할 수 있도록 하죠. 이게 뭐 그 그것은 저도 뭐 크게 반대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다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이유가 있고 그 이유는 충분하게 예, 우리가 들어봐야 되거든요. 또 물론 뭐 살인을 하거나 악한 죄를 아무리 억울한 마음이 있어도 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그런 어떤 죄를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바로 사람을 죽이거나 막 가두거나 이렇게 하는 것은 뭐 별로 좋은 방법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분명한 어떤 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 그 수임료를 위해서 증언하는 것, 특히 전관예우, 그죠? 전관예우에서 그 뭐, 뭐 옛날에 그 제가 신문을 봤는데 며칠 전에 이 여고생 집단 강간 사건, 예. 그 엄청 악한 죄인데 사실 음, 뭐 전관예우 변호사 써가지고 빨리 이렇게 풀려난 거 봤거든요. 빨리 풀려나고 자들끼리 와 우리 참 고난을 잘 견뎌냈다 이렇게 사진도 찍고, 참 악하잖아요, 그죠? 자기가 무슨 고난, <laughs> 고난을 견뎌냈습니까? 그 죄값도 제대로 안 치른 건데 전관예우 때문에. 그런 거 보면 참 답답하죠. 그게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방법이 아니다. 이것은 반드시 우리가 뿌리 뽑아야 될 악습입니다. 법조계가 특별히 어떤 이, 이 카르텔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참 그 기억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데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검사가 뭐 사고 치면 절대 뭐, 그죠? 절대로 안 걸리죠. 뭐 얼굴이 딱 나와도 어 뭐 가르마가 다르다 뭐 이렇게 하면서, 그죠? 이런 것들은 반드시 고쳐 나가야 될 것입니다. 뭐 아들이 은퇴 자금을 오십억을 받았는데 그런 회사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한 뭐 육 년, 칠 년 일하고 오십억을, 그죠? 주는 회사. 근데 그게 무죄로 나오고. 그런 거 보면 참 답답하죠. 우리 서민들은 그 이런 사건이 있었거든요. 어떤 버스 기사가 그 커피 한 잔 마시려고 백오십 원을 갖고 간 거예요. 삼백 원인가? 예, 그걸로 이제 커피 한 잔 뽑은 거예요. 그거를 사장이 고소를 한 거예요. 단돈 삼백 원 때문에. 예, 그것 때문에 뭐 이렇게 회사 잘리고 뭐. 그러니까 이게 참 가혹합니다. 약자에게, 이 사회는 약자에게 법정이 너무 가혹하고 강자에게는 너무 또 관대하고. 예, 이거는 참 개혁해 가야 될 일이고, 우리가 뭐, 뭐 그, 뭐 법관들하고 싸울 수는 없잖아요. 그죠? 우리는 기도할 뿐이고, 대신에 하나님 나라가 얼른 와서 정의와 공평이 살아있는 나라가 세워지기를 바라야 되겠죠. 이 땅에는 어쨌든 뭐 소망이 없습니다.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진실을 외면하고 억압하고 불의한 판결을 하고, 이게 다 거기에 다 속하는 거죠. 악을 선하다 하고 선을 악하다 하고, 악인을 의인의 행사에 따라 보상해주고 의인을 악인의 행사에 따라 보상하는 것이다. 예, 악인은 상을 주고 의인은 벌을 주고. 예, 참. 근데 이 진짜 많이 일어나는 일입니다. 너무 많이 일어나는 일이고, 또 서민들은 뭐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이 당하면 뭐 법을 모르기 때문에 당연하게 생각하고. 예전에 제가 아는 목사님이 그 차를 몰고 가는데 택시 기사 와서 팍 박은 거예요. 예. 그 뭐 백 퍼센트였습니다. 예. 이게 딱 드러나는 거였어요. 명확하게. 그런데 그, 이, 그 목사님을 잘못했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 어떻게 이런 일이 있느냐. 그 경찰에게 따졌더니, 뭐, 뭐 택시 기사들 이 사회에 좋은 일도 많이 하고, 뭐. 그러니까 이래 어떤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렇게. 택시, 뭐, 뭐 조합인지 모르겠습니다. 뭐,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항소할 수 없고, 그죠? 그렇게 막, 뭐 보험 처리하고 넘어가는 거죠. 예, 우리, 이, 우리가 사는 이 주변에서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너무 억울한 일들. 우리 성도들도 뭐, 그, 전세 계약, 그죠? 우리 보장된 거 다 이렇게 뭐, 받지도 못하고, 보장도 받지 못하고, 뭐 다 쫓겨나가지고, 급하게 직구하고, 뭐, 그 뭐, 불과 몇 년 전이잖아요. 법을 악용하는 사람들, 법을 악용하는 있는 사람들. 하, 그래. 그런 사람들 보면 참, 어쨌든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기를 뭐 기도할 뿐입니다.
또 문서 위조. 문서 위조는 뭐 이중장부도 있습니다. 회사마다, 그죠? 많이 이, 그 우리 성도들이 고민하는 부분이죠. 이중장부 문제. 이것을 이렇게 이 사람이 만들어갈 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참 고민, 저도 그런 고민이 들 때 참 해줄 말이 잘 없더라고요. 그 생계가 걸린 문제인데 막 그만두고 나와라 이야기도 그렇고, 또 그 불법을 동조해라 하기도 그렇고, 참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저한테 다가왔을 때. 요즘에는 다행히 없어서 아주 다행인데, 음, 이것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난 일이죠. 또 뭐 졸업장, 그죠? 가짜 졸업장 같은 거. 옛날에는 이렇게 그 인터넷이 잘 발달되어 있지 않을 때는 미국의 어떤 대학의 졸업장 득각지고 오면 그건 뭐 진짜처럼 보이거든요. 확인할 길도 없고. 요즘에는 다 확인이 되니까 이게 불가능한데 학력 위조가 엄청 많았습니다. 학력 위조로 뭐 실제로 고졸인데 뭐 대학 총장을 하고 있고 뭐 그런 사건도 있었잖아요. 그죠? 음. 그 다음에 뭐 자격증 같은 것도. 내가 그 회사에 취직해 있지도 않으면서 자격증 맡기는 거. 그래 이제 일정한 돈을 받는 거. 옳지 못하죠, 그것도. 또 어찌 보면 문서 위조에 속합니다. 우리 좀 편의적으로 생각하면 뭐 충분히 뭐 좀 넘어갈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런데 편의적으로 하기보다 정의를 먼저 생각하는 것. 나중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중에 드러났을 때 참 부끄럽죠, 이게. 그러니까 애초에 이런 부당한 이득을 취할 생각을 안 하면 그것 때문에 더 빛납니다. 아, 이 그리스도인 뭐 다르네. 남들 다 하는데 안 한 거 보니까 참 대단하네. 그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진실을 은폐하는 것. 아, 진실을 은폐하는 것. 제가 말씀드리지만 법정에서 일입니다. 법정에서. 법정에서는 진실을 은폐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 일상생활에서 사실 진실이 은폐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이상하죠? 우리 예수님이 그 가이사 빌립보에 가셨을 때 너희는 나를 누구로 아느냐 하잖아요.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그 예수님께서 뭐라 합니까? 내가 그리스도인 것을 알리지 마라. 진실 은폐잖아요. 그죠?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가 뭡니까? 그들이 보기는 봐도 알지 못하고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것. 진실 은폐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서 사실 그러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죠? 뭐 다윗이 그 아기스를 속이기 위해서 침 질질 흘려서 미친 척 하잖아요. 그죠? 그런 것부터 다 진실 은폐잖아요. 그래 그런 것들이 다 죄다 하면 안 되는 거죠.
우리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제가 한번 예전에 요 설교 가지고 한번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 공산당들이 내려오면 이제 목사들을 때려잡겠죠, 그죠? 김일성 주석이 앉아야 되는 자리에 하나님을 계속 앉히니까 목사들이 뭐 우리는 같이 쓸 수 없습니다. 공산당하고 <laughs> 기독교는 같이 쓸 수가 없습니다. 김일성이든 뭐 김정은이든 뭐 다 하나님의 자리에 딱 앉아있거든, 이 놈들이. 예, 못된 놈들이죠. 그러니까 제일 먼저 때려잡는 사람들이 목사들입니다. 그런데 제가 숨어 있습니다, 저기 어디에. 그런데 이제 그 우리 성도 중에 한 명, <laughs> 제가 또 이거 명예를 더럽힐까봐 제가 이름은 안 밝히겠습니다. 우리 교회 중 안에서 아주 이 진실만을 말하는 성도가, 아, 난 진실만을 말해야 된다. 그 어디 있노, 너 목사님. 저기 숨어 있습니다. 이게, 이게 끌려와서 죽는다 말이죠. 이게 옳은 거냐? 아니죠. 예, 이건 진실, 이건 은폐돼야 되는 진실이죠. 예. 그죠? 이거 그래야 이웃 사랑이잖아요, 이게. 비록 내가 해를 입더라도 그래서 은폐시켜야 되는 거죠. 근데 법정에서는 다릅니다. 법정에서는 다 진실을 밝혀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했을 때 내가 그로다 정확하게 말씀합니다. 근데 은폐 안 합니다, 그때는. 그죠? 그런데 그들은 이미 눈이 어두워져서 뭐 볼 수 없는 지경에 있지만 그렇습니다. 이게 법정에 가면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예. 뭐 우리가 예를, 예를 들어서 제가 뭐 같이 숨어 있다가 공산당한테 잡혔다. 그들이 막 재판을 연다. 당신 예수 믿냐 안 믿냐? 이거 살아나서 내가 진실을 은폐해야 되겠다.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죠? 드러내야 되는 거예요, 진실을. 예? 어떤 손해가 있더라도 법정에서는 진실을 정확하게 드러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상에서는 지혜롭게 이웃 사랑의 원리 안에서. 이해됩니까? 공의의 소송에도 불구하고 부당한 침묵을 지키는 것. 뭐 개인적인 소송은 좀 뭐 부당해도 뭐 참을 수 있다. 그죠? 그런데 공의의 어떤 일에 대해서는 그 침묵을 지키면 안 된다. 불법 행위가 우리 자신으로부터 책망을 요구하고, 이 좀 말이 이상한데 무슨 말이냐면 어떤 형제가 불법을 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무엇을 했냐면 마땅히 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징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윗의 그 아들 중에 그 내가 압살롬 여동생을 강간한 그 친구, 그 이름이 뭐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어? 아니, 다말을 강간한 암놈, 암놈이었나? 이 암놈에 대해서 설명할 때 이렇게 설명합니다. 평생에 다윗이 한 번도 그에게 싫은 소리를 한 적이 없었다. 이렇게. 그죠? 그 죄를 저질렀는데도 뭐 말을 안 하는 거죠. 실제 암놈이 그렇게 큰 죄를 저질렀어도 징계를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피바람이 불죠. 예. 그리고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도 그렇잖아요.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들도 뭐 아주 악한 아들이었습니다. 그죠? 제사장으로서 해서는 안 될 짓들을 막 하잖아요. 근데 엘리 제사장이 뭐라 하지 않습니다. 자기 아들을. 그래서 결국 망하는 지경에까지 이릅니다. 그게 고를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불법한 행위를 봤을 때는. 그리고 내가 책망해야 될 자리에 있을 때는 책망해야 된다. 다른 사람들에게 항고를 요구할 때에 잠잠한 것이며, 항고는 어떤 그 뭐 선고, 선고가 일어났을 때 그, 그에 대해서 이제 항고하는 거죠. 이게 뭐 항의로 한번 바꿔보십시오. 항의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에게 항의를 해야 되는데 항의를 안 하는 거. 그 뭐 침묵하는 거죠. 내 이득을 위해서 그렇게 하겠죠. 진리를 불합리하게 말하거나, 진리를 불합리하게, 진리는 복음으로 한번 바꿔보십시오. 복음을 불합리하게 말하는 거. 전해야 될 때 딱 전하는 거. 그죠? 지혜롭게 전하는 거. 이게 중요한데. 막 급하게 어디 병원 가는 사람 자꾸 막 복음 전한다고. 전혀 덕이 안 되는 거죠. 그죠? 예. 불합리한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된다. 그릇된 목적을 위해 악의로 말하고, 그릇된 목적이란 것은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이제 악의를 말하는 거죠. 타인을 화나게 할 목적으로 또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타인을 괴롭힐 목적으로 악의를 가지고 말하고, 또 그 타인의 명성에 흠, 흠집을 내기 위해서 또 악의를 가지고 말하는, 거짓 증거하는 거죠. 그 모든 행위가 금지된다. 혹은 그릇된 의미로, 혹은 의심스럽고 애매한 표현으로 진리와 공의에 불리하도록 진리를 곡해함이며. 예, 여기까지 합시다. 뭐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죠. 요 그거는 그죠? 음. 자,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